2023년 새해를 맞았다 싶기가 무섭게 북한이 이례적으로 연말연시 이틀 연속 도발을 감행했습니다.
새벽 2시 50분쯤 북한이 평양 용성 일대에서 쏜 미사일은 400km를 날아 동해상에 떨어졌습니다. 새해 첫날을 전후해 4발의 미사일을 쏜 겁니다. 북한은 지난해 개발한 600mm 초대형 방사포의 검수 사격이라고 주장했는데 김정은 위원장은 방사포 30문을 한꺼번에 군부대에 인도해 사실상 실전 배치했음을 시사했고 남한 어디든 타격이 가능하다고 위협했습니다.
남조선 전역을 사정권에 두고 전술 핵 탑재까지 가능한 것으로 하여.
자, 북한의 의도부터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왜 이러는 겁니까?
예, 소위 그 북한식으로 말하면 그 어떤 정권이 들어서도 임기 초반에는 길을 먼저 들인다. 소위 길들이기 작전인데요. 그래서 문재인 정권 때도 2017년 한 해 동안 엄청 뭐 핵실험도 하고 이제 흔들어 봤지요.
그랬었죠. 네.
그런데 최근에 이 북한의 이제 연속 도발 이걸 보면 지난 시기와도 좀 조금 다른 이제 패턴이 있는데 북한 내부를 지금 들여다보면 미사일을 쏘면서 핵 전력과 미사일 능력이 커진다고 엄청 자랑합니다. 그렇게 되면 뭐 포상도 주고 사람들도 띄워주고 하는데 한쪽에서는 또 군부 서열 1위였던 박정천은 해임하고
북한 김정은이 새해 첫 행보로 선대의 시신이 있는 금수산 태양궁전을 찾았습니다. 작년 10월 맨 첫 줄에서 참배한 군서열 1위 박정천의 모습은 없습니다. 새해 경축공연 관람에도 상무위원 5명 중 혼자 빠졌습니다. 지난 연말 전원회의에서 김정은이 박정천 해임을 발표할 때 고개를 푹 숙인 모습이 마지막이었습니다.
박정천 동지를 해임하고 리용길 동지를 당중앙위원회 비서로.
박정천의 해임은 지난달 북한 무인기 침투에 대응해 우리 군의 무인기 2대가 북한 상공을 촬영했음에도 이를 탐지하지 못한 데 대한 문책으로 보입니다.
군부 전을 완전히 대폭 물갈이합니다. 그러면 이건 뭐냐? 지금 현재 겉보기에는 김정은이가 아주 기세 좋게 나가는 것 같지만 내부적으로 보면 대단히 여러 가지 문제점이 많은 뭐 이런 점을 좀 지난 시기와 비교해 보면 다른 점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.
네.
이제 작년 한 해 한 70발 쐈더라고요.
그러니.
<laughs> 그러니까 사실은 이제 더 이상 이게 뉴스가 안 되는 거 아닌가 하면서도 사실은 북한이 이렇게 미사일을 쏘고 실험을 하는 것 자체가 어쨌든 늘 그렇지만 국제사회에서의 이목 집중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
지난 1년 사실 미국의 관심은 오로지 대만과 우크라이나였죠. 우크라이나 사태에 모두 집중하고 있고 또 대만과 관련된 문제에 집중하고 있으니까 좀 더 관심을 끌어서 김정은 위원장 입장에서는 하노이 회담의 한 번 더 원모 회담의 요구가 있지 않느냐, 국제사회에 대해서는. 또 하나는 이제 남북관계 문제인데요. 사실은 이러한 미사일을 쏘는 것이 결국은 남남 갈등을 유발하려고 하는 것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. 벌써 이낙연 전 총리가 이런 발언을 했어요. 너무 강대 강으로 가서는 안 된다 하면서 지금 윤 대통령의 단호한 대응 의지에 대해서 브레이크를 걸기 시작했거든요.
대통령의 신중하지 못한 경솔한 발언은 안보위기, 경제 혼란에 기름을 붓는 자충수가 될 수 있습니다. 전쟁, 확전 이런 언사를 쉽게 하는 국군 통수권자가 바로 코리아 리스크의 핵심이다.
저는 그런 남남 갈등을 또 유도하는 그런 의도도 있다 이렇게 봅니다.
근데 저는 그것보다는 뭐랄까 대내적인 측면도 좀 있지 않을까. 북한이 좀 여러 가지로 힘들거든요. 바깥으로 관심을 끌어달라 그러는데 이제 칼 자랑을 하는 겁니다. 칼 자랑하는데 사람들은 여긴 관심 없고 다 동네 불구경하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인민들한테 줄 게 없는 거예요. 미국과 협상을 해가지고 또 남한 정부와 협상을 해서 뭔가 제재 완화라든지 얻어내서 줘야 되는데 그걸 줄 것 없으니까 오로지 성공한 게 이거거든요. 그러니까 솔직히 우리가 못 막은 거 아닙니까? 국제사회가. 이것을 지금 자랑하는 거. 내부적인 비전을 제시한다라기보다도 이 군사적 성공 부분을 갖다 강조하기 위해서 계속 쏴대는데 이러다 보니까 이제 비용이 엄청나게 드는 거죠. 70발이면 이 비용이 얼마입니까? 그 한 발 한 발당 이걸 쌀로 바꾸면은 <laughs> 식량으로 바꾸면 엄청난 건데, 그래서 내부의 불만이라든가 이런 것에 대한 불안감이 좀 있는 것 같아요. 체제의 불안감 같은 게. 오히려 저는 거기서 저 사람도 상당히 불안해하는구나, 초조해하는구나 이런 걸 좀 느끼거든요.
사실 제가 이번에 보면서 놀란 게 당중앙위원회 본부청사 앞에 아무나 못 들어갑니다. 거기에 이제 초대형 방사포 30문을 갖다 놓고 전달식을 했어요.
네.
그냥 전달식을 했다고 보도해도 되는데 왜 굳이 군인들 다 불러놓고 전달식을 저렇게 요란하게 할까? 저는 틀림없이 나를 봐달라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내년도 대통령 대선, 미대선, 그다음에 우리 총선을 겨냥한 측면도 있고 뭐 한국 내부를 흔들려는 것도 있지만 내가 지금 그만큼 급하다. 빨리 회담에 나와라. 그렇지 않으면 정말 내가 무지무지한 아주 위력을 시위하겠다. 이런 과시성이 있는데 그 안에 저는 초조감도 같이 숨어 있다.
예.
저는 그렇게 봅니다.